타이젬 한중 대결 박정환 9단과 중국 이링타오 7단의 바둑입니다. 중국 이링타오 7단은 2000년생 기사예요. 2000년생 기사하면 떠오르시는 기사 있죠? 셰커, 그리고 딩하오, 그리고 리웨이칭, 랴오위안어, 이렇게 사총사 00년생 기사, 09 기사들도 그 외에도 많이 있지만 00년생 기사는 그렇게 4명이 사총사라고 할 수 있는데, 이링타오는 거기보다 조금 밀리는 또 한 명의 강자입니다. 중국 랭킹 29위. 그러면 아주 강자죠. 29위면 강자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 선수하고 박정환 9단이 두는데요. 박정환 9단 타이젬에서 항상 중국의 이런 어린 기사들하고 많이 연습 바둑을 두고 있습니다. 어떤 분은 그런 걸 보고 왜 중국 선수만 훈련시켜주냐 그러는데, 박정환 9단 본인도 같이 연습을 하는 거예요. 자, 이 장면에서 여기 끊고 이 어려운 정석이라고 하는 이 형태에서 이 젖혔을 때 진짜 어려운 거로 가는 건 이 같이 젖히는 거잖아요. 그러면 여기를 두고 막 이렇게 복잡하게 가는 게 있고, 또 최근에는 여기서 이거 그냥 바로 끊어먹는 수도 있고 막 그랬는데, 제일 알기 쉬운 거로 가는 게 원래 여기 있는 거거든요. 여기 이으면 다음에 여기 빠지고 요렇게, 이게 아주 최정 구단이 좋아하는 수예요. 정석. 좋아하는 정석. 여기를 꽉 이었을 땐 이렇게 단수를 치는 거고요. 가끔 보면 요거를 호구로 치는 경우가 있거든요. 호구 쳤을 때는 단수를 안 치고 좌변을 두 칸을 벌립니다. 그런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이 단수를 쳤을 때 이거 버리면 안 됩니다. 이거 살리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두어 나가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하변을 두면서 뭐 이렇게 어디 두면서 정석, 아주 최정 구단이 좋아하는 정석인데, 요 자체는 크기의 실리가 약간 더 커서 흙이 약간 좋다고 되어 있지만, 그 약간이라는 건 정말 인공지능 수준에서 하는 얘기고 사람은 다 5대5다 라고 할 수 있는 정석입니다. 그런데 이 빠지는 수를 안 두고 이링타오 7단이 둔 수는 요 호구 치는 수예요. 여기서도 똑같이 끊잖아요. 이게 끊으면 여기를 단수 칩니다. 이거 나가면 조금 달라져요. 이렇게 됩니다. 빵 따내버리면 요 좌변에 막는 수도 없고, 그 끝내기 팻감도 절대 팻감이 여기 3개인가 나오는 게 그 백의 장점인데 그것도 없어요. 집으로도 손해고. 그래서 이거는 안 되니까 어떻게 두는 거냐면 늘고 따내고 뭐 이렇게 두는 거예요. 그럼 여기를 움직이던가, 거의 움직입니다. 이렇게 움직여서 이렇게 두는 바둑이 되는 건데, 이건 조금 어떤 것 같으세요? 아까랑 비교해 봤을 때. 예, 이거는 흙이 좋아요. 왼쪽 모양이 좀 뭔가 모양이 이상해서 흙이 좋은 결과입니다. 그래서 요런 수가 있는 거예요. 요것도 그러니까 조금 복잡한 정석이죠.
그런데 박정환 9단이 이런 수에 걸려드냐? 당연히 안 걸려들죠. 원래 이렇게 빠지는 게 정수인데 이렇게 둔 건 끊어주면 득이라는 건데 안 끊어주고 실전처럼 이렇게 날일자로 이렇게 들여다보면 이거 이어야 될 거 아닙니까? 이을 때 이렇게 도망가면 요거는 그 아까 흙이 그냥 쭉 빠진 것보다 백이 조금 더 득이에요. 요 돌은 안 잡힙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되고 눌러가면 이렇게 두는 건데 한 칸 뛰어도 사실은 돼요. 그 공백 하나 비어있기 때문에 한 칸 뛰는 게 원래 정수라고 하는데 뭐 이거는 그 정도 차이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약간 아까 그냥 흑이 빠진 것보다 백이 조금 좋게 출발했어요. 요만큼 뭐 사람은 상관없습니다. 그냥 지금까지 이것 때문에 승부라고 할 수는 없고요. 이거 두고 이게 움직여 가고 있는데 사실 여기 저변은 이런 거 두기 전에 빨리 단수 하나 쳐놔야 되는 거예요, 흑이. 왜냐하면 백이 먼저 두면 그게 다 자체로 당한 겁니다. 그러니까 즉 여기에서 백이 이렇게 두잖아요. 그러면 흑은 이렇게 두고 어딜 둬도요 자체로 못 살아요. 이렇게 두면 여기 먹여쳐서 사는 정도가 안 나옵니다. 따내면 여기 둬서 못 살잖아요. 그러니까는 이거는 여기 두고 여기 두고 물론 이렇게 붙이고 뭐 어쩌고 하는 게 있긴 있어서 지금 백이 잡으러 가겠다는 건 아니지만 안에서 자체로 그냥은 못 산다는 거죠. 빠져도 원래 여기 두면은 못 산다라는 거예요. 두면 이렇게 치니까 여길 둬도 예, 여길 두면 이렇게 먹여쳐서 패예요. 그러니까 요거는 귀는 원래 무조건 패입니다. 주변에 백돌이 강화됐을 때만. 그래서 백은 이 1로 두라고 되어 있어요. 근데 이거를 그러니까 그럼 백도 안 했으니까 또 이런 거 하기 전에 얼른 이거 단수를 쳐야 되는 거죠. 그럼 이건 받을 거 아닙니까? 요 자체가 되어 있으면 이거는 살아있는 거예요. 나중에 예, 실전처 이렇게 우변을 손을 빼도 잡으러 오면 살았잖아요. 젖혀 이어도 빠지면 살았죠. 크게 살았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둬야 되는 건데 요 자리를 서로 안 두고 계속 둡니다. 그런 거를 왜 못 봤지 하고 약간 솔직히 개인적으로는 신기했습니다. 못 본 건지 아니면 또 다른 그 계략이 있는 건지 그것까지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만 인공지능은 흑이든 백이든 이 자리는 빨리 하라고 하고 있었어요. 자, 여기 걸쳤을 때 와, 여기서 날일자 두는 거 보고 제가 눈을 의심했습니다. 어? 저거 인공 알파고 등장한 다음에 없어진 정석인데, 오, 이거 진짜 반갑구만. 반가워. 이겁니다. 이 정석이 다 나왔어요. 이렇게 두는 정석 없어진 거잖아요. 근데 다시 나왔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두나요? 흑은 받는 건가요? 안 받는 건가요? 카타고는 받지 말고 좌상귀 들어가라고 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받아줬어요. 받아주고 이렇게 뒀는데 여기에서 이렇게 높게 갔으면 애초에 여기에서 이렇게 두는 이 형태, 요 형태보다 백이 흑이 이렇게 실전에 이렇게 두고 여기에서 백이 이렇게 높게 가면 이게 백의 승률이 더 높게 나옵니다. 뭐 미세한 차이지만 더 좋은 거로 나와요. 그러니까 우리가 수십 년 또는 수백 년 또는 수천 년 동안 도왔던 화점의 날일자로 두는 이 정석이 그렇게 못 둘 만한큼 두면 망하는 그런 정석은 아닌데, 언젠가부터 우리는 인공지능이 저렇게 두면 안 된다 그랬어. 손해라 그랬어. 그리고 안 두고 있잖아요. 박정환 구단도 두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이렇게 높게 두라는 인공지능 말도 무시하고 원래 오리지널 정석대로 뒀어요. 그리고 지금 여기까지의 승률이 100이 조금 좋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이 정석, 인공지능 정석 모르면 이 정석 그냥 사용하셔도 괜찮아요. 손해 아니라고 그 세계적인 대기사 박정환 구단이 증명해 줬으니까 이 정석 그냥 쓰셔도 됩니다. 예, 자, 그리고 여기 뒀는데요. 지금도 여기는 이렇게 3-3 들어오는 게 더 득이라고 해요. 이렇게 두는 게 더 득입니다. 흑의 입장에서. 실전처럼 두는 게 별게 없어요. 여기 둘 때 원래 백은 빠져야 됩니다. 그래야지 백이 더 좋은 거예요. 실전처럼 이렇게 꽉 이어주면 비슷비슷해요. 흑이 더 좋은 것도 없고 백도 나쁠 건 없는데 비슷비슷합니다. 자, 여기 지켰죠. 좌변을 지켜서 실리는 백이 앞서가고 있습니다. 자, 여기 붙이고 또 여기까지는 백이 괜찮은 흐름 정도예요. 뭐 유리하다고 할 것까지는 없고요. 괜찮은 흐름인데 요거 왔을 때 여기는 지켜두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이렇게 나갔을 때 흑이 나와서 끊는 수가 있잖아요. 이게 약간 눈에 가시거든요. 그러니까 끊는 수를 대비해서 아까처럼 날짜 두는 게 좋았습니다. 근데 이거 끊으러 나오면 요거 한 방 맞는 게 너무 기분 나쁘다 생각했는지 나갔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를 백이 밀어서 끊는 수가 사라지죠. 원래는 끊는 게 더 좋은 겁니다. 그건 위쪽 싸움은 그때대로 하는 거고 끊는 거죠. 지금 불리하니까. 흑이 약간 불리해요. 한 4대6 정도의 승률입니다. 자, 여기 밀고 뒀는데 이거 그냥 받아주는 게 나아요. 괜히 쓸데없이 하변에서 모양 낸 것 같지만 위쪽 한 방 맞으면 엷어갖고 좋지 않습니다. 자, 이런 수는 원래 박정환 구단이 공격을 즐겨하는 수는 아닌, 그런 사람은 아닌데 요수가 공격이 급소 같은 거예요. 원래는 받아야죠. 어딘가. 그냥 이렇게 받아두면 되지 않을까 싶은데 안 받았어요. 그리고 두다가 젖혀서 두니까 끊겼어요. 그럼 끊겼다고 흑이 잡히냐? 그건 아닙니다. 잡힌 건 아닌데 이렇게 도망오는 동안에 백돌이 중앙에 세력을 쌓아서 이번에 이쪽 흑대마를 공격할 수 있게 됐어요. 공격의 연쇄 효과가 나타난 거죠. 얘 공격하다가 얘 공격하다가. 그러니까 돌이 끊기면 안 되는 게, 그래서 바둑의 고수가 되려면 돌이 안 끊겨야 된다고 하잖아요. 끊기는 순간에 지옥 같은 일이 생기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기를 들여다보는데 또 안 받아요. 그래서 이쪽을 또 끊길까봐 나중에 여기 지키니까 받았습니다. 다시 여기 끊어도 될 것 같은 느낌이 있는데 박정환 구단이 안 뒀다는 얘기는 유리하다라는 얘기입니다. 지금 박정환 구단이 괜찮은 흐름으로 가고 있는데 드디어 여기를 뒀어요. 여기 두면은 원래 흑도 받아야 돼요. 그럼 교환된 게 원래 흑은 단수치고 저체 이어야 된다 그랬잖아요. 그거 못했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약올라서 안 받습니다. 그리고 중앙을 둬요. 그랬더니 박정환 구단 여기 붙입니다. 이 붙이는 순간 요거는 자체로는 그냥 못 살아요. 받아도 이렇게 되면 이거는 죽죠. 여기다 놔서. 이건 죽어요. 이렇게 놔서. 다른 데 놔도 죽습니다. 이렇게 해서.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냐? 여기 왔을 때 이렇게 놓으면 따고 이렇게 놔서 요거는 패입니다. 패맛이 남는 거예요. 귀의 사활이 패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패맛이 남는 게 기분 상하니까 이링타오가 이제 다른 데 다 두고 패는 나중에 한번 보자 하고 이렇게 둬요. 그리고 여기를 끌어갑니다. 여기서 흑이 요걸 끊으면 일단 요거를 째요. 요렇게. 그리고 여길 양단수 쳐서 이거를 빵 따내면 요건 먹었는데 여기 넉점 잡히는 맛도 남았고, 그래서 이게 좀 별로 먹어도 먹은 것 같지가 않은 거예요. 또 중앙 여기 흑이 백이 빵 따내면서 여기가 엄청 두터워져서 세력이 집이 될 모양이잖아요. 이게 너무 질 것 같아서 안 끊습니다. 근데 여기를 두는 순간에 여기를 끊어 먹으라고 하고 여기를 끊는 순간에 찝는 순간에 요 흑돌이 잡혔어요. 그 집으로 흑이 백이 이만큼이 돼갖고 꽤 유리합니다. 그래서 끊었는데 이거 쑥 찌르고 보니까 이 김새는 거예요. 여기 나갈 수밖에 없잖아요. 이렇게 되는 건데 그냥 이렇게 둬도 요 넉점을 잡으니까 이게 별 집이 안 돼요. 그래서 아, 정상적인 수법으로는 졌다. 그러고 여기를 한번 나와 봅니다. 여기 받는 게 원래 정수인데 여기를 나와 봐요. 여기를 같이 백이 나가니까 받을 수가 없어서 돌을 걷었거든요. 지금은 차이가 조금 납니다. 지금은 백이 한 8집 반 정도 우세하니까 반면으로도 백이 2집 우세해요. 흑이 어거지로 뭐 상변을 뭐 하겠다는 여기 두고 끊으면 뭐 이렇게 돼서 위쪽은 흑이 잡을 수 있어요. 이렇게 두면 잡았죠. 그런데 여기는 이렇게 잡히면 이렇게 잡아도 되겠네요. 잡으면 요 넉점이 거꾸로 죽고 요 잡힐 것 같던 흑돌이 살아왔기 때문에 이 돌 잡은 흑의 그 이득보다 여기에서 손해본 게 더 큽니다. 지금 여기도 이미 죽어 있잖아요. 이것도 백의 낙승입니다. 이링타오 7단이 이제 박정환 9단하고 연습을 많이 하면서 실력이 늘겠죠. 그런데 신진서 9단하고 항상 앞으로 승부를 해야 되는 사람이 바로 박정환 9단이에요. 그래서 그런가요? 박정환 9단이 중국의 그 2000년생 기사들 또는 2000년생보다 더 어린 기사들하고 많이 둡니다. 많이 둬요. 그렇게 둬서 이제 신진서 구단한테 대비하는 게 아닌가 싶은데, 이제 솔직히 이 생년이 같다고 신진서만큼 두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도 연습은 되리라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늦은 시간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